잠깐만요. 안녕하십니까, 오사장입니다. 오늘은 산본중심상가에 위치한 고릴라펍.
예, 친구야, 단팥빵 좀 줘.
그래요. 저 또라이몽이라서 친구 형 만나러 왔어요. 됐고, 오징어 버터구이 땅콩이랑 피자 주문했습니다. 어쨌건 주인공 등장. 저는 코젤다크 맥주를 주문했는데요. 요거 가끔씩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컵 주둥이에 계피를 뿌려갖고 이렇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. 우리 사장님과의 Cheers! 2차로 온 터라 간단하게 먹자고 했던 게 술이 약간씩 올라오는 거 있죠. 맥주 안주엔 이 버터 오징어가 짱이잖아요. 어쨌건 아가리를 벌려서 버터 오징어를 한 입을 딱 먹는데 계피가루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혀로 빨고 있는데 <laughs> 그래요. 또라이몽 맞죠?
친구 형의 사과 피자인데요. 단팥빵 좀 줘.
어쨌건 다시 한번 더 아가리를 벌려서 한 입을 딱 먹는데 갑자기 힘이 솟는 거예요. 파워! 아, 파워 파워! 다시 한 번 더 파워 파워 파워! 그 다음부턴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. 필름 끊기기 5초 전. 눈은 풀렸고 이건 언제 시켰니? 이건 내가 먹은 기억은 없는데 오사장 필름 뚝!